아이티에 관한 이야기를 가장 쉽게 전달해드리는 이임복의 IT 트렌드를 읽다입니다. 안녕하세요. 이임복의 IT 트렌드를 읽다 일상 속 IT 전해드리는 시간입니다. 아, 드디어 시월 일일, 시월의 첫 번째 날이 됐습니다. 올해 참 시간 빨리 흐르죠. 매번 진행을 할 때마다 시간 빨리 흐른다는 얘기를 전해드리는데 올해는 더 많이 빠른 것 같습니다. 벌써 IT 트렌드를 읽다 오디오 클립으로 들으시는 분들은 삼 년째가 되어져 가고 있고요. 유튜브를 통해서 들으시는 분들은 유월부터 시작했으니까 삼 개월이 조금 넘어가고 있습니다. 저도 이렇게 오래 할 줄은 몰랐는데 아, 그래도 댓글 남겨주시고 힘내라고 해주시는 분들 덕분에 계속 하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우리의 목표 알고 계시죠? 아이티에 대한 지식을 올리는 것들, 그리고 여러분들의 일상생활 속에 녹여들어가게 만드는 것들, 그렇게 함께 할 수 있도록 이번 달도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이야기 시작합니다. 사 대 은행 알고 계시죠? 사 대 은행이라고 하면 보통 큰 은행들 중에서 국민, 우리, 신한, 하나, 그리고 농협 이렇게를 이야기하는데 뭐 이렇게 되면 오 대 은행이긴 합니다. 이 은행들이 공인전자문서 중개시장에 진출을 한다라고 합니다. 이게 뭐냐면은 네이버, 카카오 같은 경우에는요, 각자 전자지갑 그리고 전자문서 시장에 진출해 있는 상태예요. 이거를 통해서 앞으로 하고 싶은 것들은 신분증, 자격증 같은 거를 넣을 수 있는 것들, 이건 물론이거니와 앞으로 여러분들의 공적인 문서들을 다 담을 수 있는 지갑이 되겠다. 이거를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현재 여기서 지금 정말 박터지게 싸우고 있는데요. 여기 지금 은행들이 뛰어들겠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근데 이 말이 어렵다 보니까 저도 좀 찾아봤습니다. 전자문서 중개자가 도대체 뭐냐 라는 내용을 좀 보니까요. 이게 온라인 등기 우편 사업자로 인증받은 사업자를 말한다라고 하네요. 그러니까 보통은 이제 온라인으로 보내서 이 사람이 받았는지 안 받았는지 우리가 승인을 해야 되죠. 등기가 그 개념이니까요. 근데 이거를 이미 인증이 되어져 있는 카카오톡을 통해서 받거나 아니면 은행 앱을 통해서 우리가 수락을 했다라고 치면은 이 사람이 그 사람이 맞다라는 거 인증을 해주는 거죠. 이걸 할 수 있으니까 아 그렇다면 당신들은 등기 우편 사업자로 인증을 하겠다. 이 개념을 말하는 것 같습니다. 자, 국민은행 같은 경우에는 십일월 인증을 목표로 하고 있어요. 두 달 남았습니다. 아, 이제 한 달 남았네요. 한 달 남았습니다. 그 나머지 은행들은 준비 단계에 있는 중이에요. 이거 인증받게 되면은 금융과 관련된 청구서뿐만 아니라 계약서 등을 알려준다라든지 이걸 처리하는 것들, 이 모든 것들이 은행 앱을 통해서 가능하게 됩니다. 아무래도 여러분들이 사용하시는 주거래 통장, 아직은 떠날 수 없죠. 근데 이거를 통해서 이 기능들이 생기게 되면은 활용은 늘어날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또 한 가지는 한 곳에서 모든 거를 컨트롤할 수 있다. 세금까지 내는 것들을 모든 걸 한꺼번에 한다. 이렇게 얘기하게 되면 여기서 쌓이는 빅데이터의 양이 얼마나 많겠습니까? 자, 이거를 통해서 밀착형 자산관리도 가능해지기 때문에 이 시장에 뛰어들 거라는 생각이 드네요.
자, 첫 번째 이야기, 사 대 은행에 대한 이야기였었고요. 다음 달에 좀 더 구체화될 것 같습니다. 자, 두 번째 얘기해보죠. 당근마켓의 국민지원금 테마관이 신설이 된다라고 합니다. 자, 바로 어저께는 당근마켓의 영역인 중고시장에 뛰어들었었던 알라딘 마켓을 소개해드렸었어요. 이번에는 당근마켓에 새로운 서비스가 생긴 겁니다. 이제 국민지원금을 받을 시즌이 되게 되면 항상 많이 물어보는 것들이 있어요. 이게 바로 뭐냐면, 이거 어디서 사용할 수 있죠? 이 질문이 많이 나오게 되는데, 아예 당근마켓에 들어가시면은요, 접속을 하고 난 다음에 하단 메뉴 들어가시면 됩니다. 자, 하단 메뉴에 들어가시게 되면은 여기에 동네 생활이라는 앱이 나와요. 동네 생활이라는 앱 보이시죠? 그 옆부분에 위치에 있게 됩니다. 그러니까 여기 딱 들어가시게 돼서 요걸 누르게 되면은 우리 동네에서 당근마켓에서 주문이 가능한, 당근마켓에서 당근마켓을 통해서 등록된 업체들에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걸 보여주게 되는 것들입니다. 그래서 지역 상점 같은 경우는 어떻게 되느냐, 일단 기본적으로 지역 상점들은 혹시 상점하시는 분들이 있으시다고 한다면요, 당근마켓 안에 들어가시게 되면 비즈니스 프로필이라는 걸로 등록을 할 수 있어요. 이거 등록하고 나면은 가게하고 관련된 소식들이 올라올 때마다 혹은 소식을 올리실 때 국민지원금이다 아니면 재난지원금이다 이런 키워드들을 넣게 되면은 가게에 대한 정보가 노출이 된다고 합니다. 어, 저도 들어가 보니까 노출이 바로 돼 있더라고요. 당근마켓이 앞으로 가고자 하는 길은 hyper local, local의 강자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미 비즈니스 프로필을 등록한 가게들 외에 다른 가게들도요, 아, 이거 어떻게 하는 거지? 몰랐던 곳이라면 흡수할 수 있게 되겠죠. 가맹점을 쉽게 늘릴 수 있다는 말이 됩니다. 여기 더해가지고 기존에 등록한 업체들 같은 경우에 등록은 해놨는데 우리가 어떻게 홍보해야 되지? 이걸 모르는 곳들이 더 많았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근데 이번 기회에 다양한 방법으로 홍보 수단이 있다라는 걸 알게 되겠죠. 자, 저희와 같은 사용자 입장에서는 이 정보들이 한 곳에 모여져 있으니까 편리해지는 겁니다. 정보가 많으면 많을수록 앞으로 더 많이 curation이 중요할 텐데 이 부분을 해결해 줄 수 있는 거죠. 여기다가 하나 더, 이번 달에 출시되는 당근페이, 이거하고 연동까지 할 수 있게 된다면 당근마켓은 정말 누가 생각하는지 모르겠지만은 하나 둘 셋 나아가면서 영리하게 한 걸음씩 걷고 있다라는 거를 생각해 볼 수 있겠습니다. 자, 다음 얘기해보죠. 넥슨에서 메타버스 MOD를 공개를 했습니다. 이게 MOD가 뭔가 하고서 제가 좀 봐보니까 영상이거든요. 혹시 유튜브를 통해서 보시는 분들이면 같이 한번 봐보고요. 오디오 클립을 통해 들으신 분들이라면 함께 한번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제가 잠깐 틀게요. 영상이 되게 짧아요. 삼십 초짜리라서. 자, 보면은 이제 MOD라고 하는 이 프로그램인 겁니다. 이게 이 프로그램 내에서, 이 프로그램이죠. 여기서 실행을 하는 거예요. 실행을 해서 내가 미리 올려놨었던 데이터도 가지고 올 수 있고, 아니면 다른 사람들이 올렸던 데이터를 쓸 수 있게 되어 있는 겁니다. 자, 이렇게 맵을 만드는 거죠. 맵을 막 만들어 예쁘게. 이미 있는 사진들도, 내가 가진 사진도 올리는 겁니다. 화면에 나오는 거는 이제 덕수궁 돌담길을 이렇게 했는데, 이렇게 세팅을 해놓고 나서 여기에 캐릭터들이 올라오는 거죠. 자, 이 캐릭터들을 보게 되면 넥슨에서 자랑할 수 있는 아, 이 메이플 스토리입니다. 메이플 스토리는 기본적으로 횡 스크롤 게임이라고 볼 수 있는데 오른쪽으로 이동을 하면서 이런 다양한 공간에서 다양한 actionable한 게임들을 즐길 수 있게 만들어 놓은 겁니다. 그럼 지금 이렇게 보시면은 다 레이어가 돼가지고 배치를 할 수 있는 거 볼 수 있을 거예요. 음, 잘 만들어 놓은 것 같습니다. 그 아직까지는 이렇게 되겠다라고 하는 것만 보여주는 거예요. 그 아직까지 약하긴 합니다만 이게 보여줄 수 있는 거는 뭐냐? 아, 얘네들이 지금 시작하려고 하는 게 메타버스 플랫폼이라고 이야기하는 것만큼, 자, 메타버스는 플랫폼이 되어야 한다고 여러 번 얘기 드렸었죠? 그럼 이 안에서 우리들이 여러 가지를 만들 수 있는데 기본적인 캐릭터를 제공해주는 것들, 기본적인 그래픽 스타일을 제공해주는 것들을 메이플 스토리를 그냥 공개한 겁니다. 그럼 이 메이플 스토리를 기본으로 하되 여러분들께서 마음대로 꾸미세요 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 저는 미래의 모습도 쓸 수 있을 거고, 우리나라에 여러 가지 유적지들이 있지 않습니까? 관광시설들이 있으니까 이런 것들을 집어넣을 수도 있다는 얘기가 되겠죠. 이번 시도를 통해서 수많은 아이디어를 가지고 올 수 있겠구나, 이 생각을 안 해볼 수 없겠죠. 리니지가 과연 이렇게 할 수 있을까요? 혹은 바람의 나라가 이렇게 할 수 있을까요? 그렇지 않을 겁니다. 이게 지금 넥슨이기 때문에 그렇고 메타버스이기 때문에 그렇고 MOD라는 이름답게 가장 제일 처음 시작한 게 메이플 스토리를 적용해서 이런 서비스가 가능할 것 같습니다. 한 내년 정도는 돼야지만 제대로 된 가닥이 등장할 것 같은데, 이게 제대로만 된다라고 한다면 우리가 지금 로블록스라는 게임을 좋아하고 로블록스라는 게임에서 수많은 사람들이 있는 이유가 메타버스 플랫폼 만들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안에서 수만 가지 상상을 할 수 있는 거죠. 앞으로는 더 많은 게임 회사들이 어떤 상상을 우리한테 보여줄 것이냐, 그리고 이런 것들을 우리가 소비자들을, 그리고 사용자들을 끌어모을 수 있을 것이냐, 함께 성장하는 스토리를 만들어가는 거, 여기에 답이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 관점에서 굉장히 흥미롭게 이번 메이플 스토리는 볼 수 있었습니다. 네, 구월의 마지막이자 시월의 첫 주에 들려드린 IT 소식은 여기서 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좀 약한 소식들이 나왔는데요. 시월 초에 그리고 시월 중순까지 애플의 새로운 이벤트도 준비가 되어져 있고, 여러분들께 조금만 기다리시게 되면은 재밌는 IT 이슈들이 쏟아져 나올 것 같습니다. 관련된 이야기들 끊임없이 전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시월달도 저희 IT 트렌드를 읽다 출근길 IT, 퇴근길 IT 소식과 함께 해주시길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내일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IT 트렌드를 읽다였습니다.